안녕하세요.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 마케팅팀의 정진수입니다. 차량용 레이더 기술은 자동차의 비상제동 시스템이나 사각지대 탐지 및 주차 지원에 이르기까지 자동차의 안정성과 활용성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밀리미터 주파수와 넓은 대역폭을 갖춘 차량용 레이더는 ADAS 및 자율주행 차량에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. 4GHz 변조 대역폭이나 79GHz 주파수와 같은 기술 요구가 커짐에 따라 새로운 설계 및 테스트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시뮬레이션과 연구개발 및 제조를 위한 자동차 레이더 디자인을 검토하는 방법을 다룹니다. 레이더 도전 과제에는 고유한 레이더 파형 설계, 각도 계산, 마이크로 도플러 효과 탐지 등이 포함됩니다. 키사이트의 솔루션을 사용하여 자동차 레이더 디자인 및 테스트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